어, 호세아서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배경으로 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저희는 지난주 살펴본 어, 호세아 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저희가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아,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어렸을 때부터 사랑하셔서 애굽에서 불러내셨고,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우상을 숭배해도 아, 걸음을 가르치고 또 팔로 안고 고쳐주시고 사랑의 줄로 이끄, 이끄셨다. 여러 가지 부족한 점들이 있지만 어찌 놓고 어찌 버리겠느냐. 긍휼이 불붙듯하다. 그리고 결국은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말씀들이 하나님께서 이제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관련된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십이 장은 그것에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이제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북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하나님 섬기는 길에 있어서 잘못된 길로 나아간다. 그리고 돌아오라고 하시지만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이 이제 다시 아 이제 이어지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저희가 이 새벽 시간 이제 말씀을 간단히 살피고 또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우리의 삶을 점검하는 그런 기도로 이렇게 저희가 들어갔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육 절 이렇게 내용을 보시면은요, 이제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이제 십일 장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이제 호세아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 다시 돌아오게 이제 오라고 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인데요. 보시면 이제 앞부분에 아 이제 북이스라엘의 지금의 이제 잘못된 모습들, 아, 죄된 모습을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반 부분에는 그 다음에 이제 야곱, 이들의 그 선조가 야곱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야곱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이제 북이스라엘의 모습인데요. 어떻게 얘기를 하십니까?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간다. 바람을 먹을 수 있습니까? 바람을 뭐 잡아서 그것을 먹는다. 이거 불가능한 일이죠. 아, 헛된 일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동풍을 따라간다. 아, 동쪽에서부터 오는 바람을 따라간다. 그러니까 이제 동쪽에서부터 오는 어떤 영향을 말하는 것이겠죠.
근데 이스라엘 지도를 생각하면서 이스라엘의 동쪽 하면 어디, 어디, 어디에 있습니까? 일단은 이스라엘의 바로 동쪽에는 사막이 펼쳐지죠. 그리고 계속 쭉 나아가다 보면 이제 앗수르, 바벨론 이런 나라들이 나오는데요. 아, 이제 이 당시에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당시라고 하면 아무래도 앗수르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바람 먹을 수 없는데 먹을 수 없는 것을 찾아가는 그런 헛된 짓을 하고, 그 다음에 동풍, 이거 사실 이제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이기 때문에 모든 농작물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게 망치는 것 아닙니까? 동풍을 따라간다. 또 앗수르를 따라간다. 이건 뭐 있어서는 안 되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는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이 거짓과 포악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 가장 싫어하시는 것들에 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진실을 원하시죠. 저희가 이제 호세아서를 쭉 새벽기도에 대해서 나아가면서 저희들이 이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북이스라엘 멸망에 있어서 저희들이 기억해야 할 말씀 뭐 여럿이 있지만 어떤 것입니까? 사 장, 이제 호세아의 메시지들을 중심으로 알려주고 있는 그 사 장 처음 시작할 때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건 무엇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까? 진실이 없고, 그 다음에 인애가 없고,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이제 십이 장도 또 뭘 지적하십니까? 이 거짓, 진실하고 그냥 정반대에 있는 것 아닙니까? 그 다음에 포악하다는 것입니다. 이거 사랑하고 그대로 반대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왜 있게 됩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이죠. 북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는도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일은 그냥 다 해버리고요. 그러면서 무엇하는 것입니까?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북쪽, 그 다음에 뭐 북서쪽에 있는 강대국, 남쪽에 있는 강대국, 이들과 무엇을 하면서 지내는 것이 이제 북, 아, 이스라엘, 이 에브라임이 북이스라엘 아닙니까? 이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유다 부분이 들어간 것은 잠깐 잠깐 들어가는데 뭐 요거는 이제, 이제 호세아서의 중심 메시지는 아니고요. 저희가 보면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십일 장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결코 놓지 않고 결코 버리시지 않는다. 불붙는 긍휼로 그들을 사랑하신다. 결국은 그들을 돌아오실 오게 하신다. 이런 것이 이제 하나님의 사랑임을 이야기하면서도요. 일단 지금은 그런 이런 모습으로 꽉 찼기 때문에 바람 먹으려고 하고 동풍 쫓아가고 거짓과 포악으로 가득 차고 그 다음에 앗수르와 애굽 의지하면서 그들과의 관계에서 뭘 하려고 하는 모습에 꽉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들의 행실대로 벌하시고 그 행위대로 보응하시는 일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야기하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큰 사랑을 가지고 대하는데도요. 이 잘못 계속 나가면 어떻게 합니까? 아, 부모님들이 아, 징계하시죠. 사랑하는 자식인데 그 그대로 둘 수 있습니까? 잘못 나가는 것 바르게 나아가게 하는 일들을 하는 것이 부모님입니다. 더 사랑이 크면 클수록 할 것입니다. 남의 집 자식이면 어떻습니까? 이야기해봤자 뭐 예, 그 저희가 어떤 무엇인가를 이야기하고 무엇인가 신경 쓴다고 하는 게 그게 다 사랑이 기본이 되어야 해서 나오는 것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웃이라고 하면, 다른 집 아이라고 하면 그런 거 안 하죠. 그냥 내버려 두는 경우가 많죠. 그래, 그 이제 그에 대해서 뭔가 관심이 있고 사랑이 있을 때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이제 북이스라엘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벌하시며 보응하시게 된다. 그 다음에 삼 절, 사 절, 오 절을 보면 이제 야곱에 관련된 아, 이제 북이스라엘의 어떤 그 앞으로 쭉 나가면 뭐 남유다까지 다 해서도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이 야곱이라고 할 수 있죠. 야곱의 열두 아들, 뭐 그들이 열두 지파가 되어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 아닙니까? 그리고 뭐 이제 어쨌든 이제 북이스라엘의 어떤 그 시작으로 갈 때 야곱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야곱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는 모태에서부터 형의 발 뒤꿈치를 잡은 것. 그 다음에 후반부와 사 절에서는 하나님과 겨루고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는 뭐 얍복강가에서 있었던 그 씨름하는 이야기, 이야기. 울며 그에게 간구했다. 뭐 이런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베델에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다. 예, 도망갈 때 또 나중에 또 베델로 나아가죠. 그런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오 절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만군의 하나님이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 삼 절과 사 절의 야곱을 볼 때요. 일단 그냥 우리 성경에 있는 기록대로 보면 그 당시에 야곱은 이 뭐 하나님 앞에서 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어떤 그런 사람 아닙니까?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형의 그 장자의 그 명분을 얻기 위해서 그냥 거짓말까지 하면서도 그 얻으려고 하고, 또 그 천사와 겨루게 되었을 때도 그 씨름에서 끝까지 내게 복을 달라 뭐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를 더 얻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 베델에서도 하나님 어쨌든 그 한, 그 사닥다리를 보고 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함께 하시면 어떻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를 더 얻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듯한 그런 모습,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오늘 발을 뒤꿈치를 잡았다, 뭐 천사와 겨루어 이겼는데 이게 울며 간구했다, 이게 다 속이는 모습으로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제 하나님 앞에 나오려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모습, 아니면 이제 전체 속이려고 하는 모습이, 속인다고 하면 거짓이 꽉 찼다고 하는, 너희는 예전부터 그랬어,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근데 과거에는 너희들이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이제 힘썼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면 이게 이제 육 절로 연결됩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어다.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아, 지금 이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대하려고 하는데도요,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 그 다음에 지키고, 그 다음에 항상 하나님을 바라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먼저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다음에 칠 절부터 십사 절 이제 후반부 내용을 보면요, 역시 북이스라엘의 흐트러진 모습을 또 말씀합니다. 칠 절과 팔 절에서 이 모습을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다. 북이스라엘 에브라임 이제 이, 사, 이 사람들의 삶을 보면은요, 속이기를 좋아하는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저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거짓 저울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상거래에서도 거짓 저울, 이거 정말 나쁜 것 아닙니까? 근데 이것을 가지고 이제 일반 삶을 생각한다고 하면 삶에서도 가지고 있는 이 기준이 다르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을 잴 때는 굉장히 엄격한 기준으로 되면서 하, 하나님 말씀은 어떤데 너는 뭐 이러냐 뭐 이러면서 막 되는데, 자기에게 다가오면 어떻습니까? 자기에게는 그런 기준을 안 적용합니다. 자기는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나님 말씀 뭐 있지만 그걸 어떻게 다 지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저울이 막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 거짓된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 게 이제 북이스라엘 사람들, 에브라임 사람들이다. 그리고 또 팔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다.
나는 부자다. 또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을 거야. 나는 떳떳하다. 뭐 이런 거짓말하는 것이죠. 또 어떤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도 될 수 있고요. 거짓이 가득 차 있는데요. 그러면서 부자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여로보암 이 세 때 북이스라엘이 힘있게 나가는 시기가 있었죠. 그 이후에 이제 망가지지만 이제 그런 가운데 재물도 있고 다 하는데요. 부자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죄를, 죄를 할 만한 그 불의도가 없다. 아, 예, 저희가 주일 찬양 예배 때 아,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관하여 저희가 이렇게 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저희가 십오 장, 십사 장인가요? 십오 장인가 저희가 나누면서 이 회개하는 마음이 있는 것, 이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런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제 대화하다 보면 정말 그 신앙에 깊이 들어가신 분들은 아, 크게 잘못된 것으로 인정하는, 크게 잘못되고 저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인데도 신앙생활에 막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게 그냥 잘난 것인 줄 알고 막 얘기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가 있는데 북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십구 절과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얘기합니다. 아, 구 절, 네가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 예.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면서요. 십 절, 내가 여러 선지자들에게 이상을 많이 보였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비유도 베풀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건 하나도 통하지 않는다는 걸 그런 얘기하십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을 보면 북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이거는 죄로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아, 십일 절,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은 무리가 숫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그 제단은 바디랑에 쌓인 돌무더기라다. 그냥 우상숭배가 가득하고 거짓이 가득한 것이 북이스라엘인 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또 십이 절 야곱에 대해서 얘기하면 아람 뜰로 도망하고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 속이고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다. 야곱은 이스라엘의 선조인데요. 뭐 해석하시는 분들이 조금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야곱은 보면 아, 예, 야곱은 정말 거짓도 가득 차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거짓되고 그렇게 아, 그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아, 이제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삼아주신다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볼 수 있는 것이라고 옛날 창세기를 이제 보면서도 이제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보면 속고 속이고 이런 게 꽉 찬 게 야곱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흠집투성이인 게 이제 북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삼 절 십사 절도 보면 어, 이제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이 그 출애굽 과정 가운데서 가장 큰 지파였던 에브라임이나 이런 지파들이 여러 가지 부족한 모습을 보였던 것을 생각하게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주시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속이기 좋아하고요. 거짓적으로 사용하고 그러면서도 자기가 부자라고 또 자기의 죄는 뭐 또 찾아낼 사람이 없다고 뭐 이제 이런 뻔뻔스러운 모습이 있는 게 북이스라엘이다. 그런 것이 꽉 차 있다 지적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나아가시는데요. 북이스라엘은 지금 엉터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할 만한 요소가 없고 그 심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가 가득 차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이 다시 십이 장에 들어가는 것을 봅니다. 저희들 하나님을 더욱 바르게 섬기게 하시고요. 그다음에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돌아오라고 하셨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서 저희들이 인애와 정의 지키고 더 하나님을 바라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의 제목으로 잠시 기도드리고 제가 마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